Go Mister Park.
안녕하세요. 고미스터박 채널의 미스터 박입니다. 저는 오늘 충북 괴산의 칠보산을 찾았습니다. 칠보산은 불교의 법화경에 나오는 일곱 가지 보물처럼 아름답다고 하여 칠보산이라고도 하고, 일곱 개의 봉우리가 보석처럼 아름답다고 하여 처음에는 칠봉산이라고 불렸다가 지금은 칠보산으로 불린다고도 합니다. 칠보산은 서울 경기권에서 두 시간 거리라 접근성이 좋은 편이고, 산이 칠백칠십팔 미터로 많이 높지 않고 산길이 아기자기해 산행하기가 편하며, 하산길에 있는 쌍곡계곡은 한 폭의 산수화를 연상시키며 산행으로 지친 산객들에게 시원한 알탕 장소를 제공해 주어 여름 산행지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오늘 산행은 떡바위에서 출발하여 한 시간 만에 청석재에 오르고 이후 삼십 분을 더 진행하여 정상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칠보산 정상에서 건너편의 군자산과 보배산, 저 멀리 대야산 등을 조망하며 휴식을 취한 후에 절말 주차장 쪽으로 하산을 시작합니다. 활목고개를 지나고 정상에서부터 한 시간쯤 하산을 하면 등산로가 완만해지며 계곡길이 나타납니다. 하산 구간 중 가장 아름답다고 느꼈던 신선폭포와 계곡과 바위, 멋들어진 소나무가 비경인 강선대를 거쳐 쌍곡폭포를 인증하고 쌍곡휴게소로 하산하며 산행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차량을 떡바위 입구에 주차하였는데 떡바위 입구에는 승용차 네 대 정도밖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서 늦게 오시는 분들은 아싸리 주차비 오천 원을 내시고 쌍곡휴게소에 주차하시고 이십여 분을 걸어 내려오셔서 떡바위에서 출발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여기 칠보산은 블랙야크 백 대 명산에 속하면서 어, 해발고도가 칠백칠십팔 미터로 그리 높지 않으면서 조망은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 쌍곡계곡으로 되게 유명한 산입니다. 그리고 요 쌍곡계곡을 사이에 두고 건너편에 군자산을 마주보고 있는데, 군자산이나 여기 칠보산이나 소백산 국립공원 지역에 속해 있어가지고 산세가 너무 수려하고 아름다운 것 같아요.
초반 한 이십 분 정도를 올라오시면 경사도가 꽤 가파른 나무 계단이 쭉 이어집니다. 여기가 좀 초반부터 숨이 많이 차는 구간이네요. 아, 이제 드디어 청석재까지 왔습니다. 지금 떡바위에서 약 이 점 일 킬로미터 정도 진행을 했는데 시간은 거의 한 시간 정도가 진행이 된 것 같아요. 보니까 이쪽으로 내려가게 되는 각연사 절 방향으로 내려갈 수가 있고요. 아, 저희는 칠보산까지 이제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한 이십 분, 삼십 분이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저와 함께 가시죠. 왠지 넓은 하늘이 나타나는 거 보니까 여기가 이제 정상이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정상까지 한 삼백 미터 정도 남겨놓고 있는 지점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햇빛이 안 나다 보니까, 그리고 여기 숲길을 따라서 걷고 있는데 조금 습한 편이네요. 그래서 지금 현재 땀도 많이 나고 있고, 아, 정상 얼른 가서 보고 하산길에 쌍곡계곡을 들러서, 들르는 게 아니죠. 경로상에 있습니다. 쌍곡계곡이. 아, 시원하게 좀 발도 담그고 계곡에서 물놀이 할 생각에 엄청 기대가 됩니다.
이제 어디로 내려가나?
아, 이제 정상이다.
일로 내려가나? 이게 옛날에 일로 일로 떡.
여러분, 드디어 이제 칠보산 정상입니다. 와, 이 소리 정말 좋다.
네, 이제 정상에서 절말이 사 점 삼 킬로미터니까 두 시간 정도 내로는 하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막 이제 정상에서 비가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조금 서둘러서 내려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보니까. 아, 정상에서 내려오면서 여기 첫 번째 이정표를 만났는데요. 제 왼쪽 방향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각연사 내려가는 방향이고요. 계속해서 정면을 보고 직진을 하게 되면은 이제 절말 쌍곡 휴게소 쪽으로 내려갈 수가 있는데, 지금 제가 영 점 칠 킬로미터를 내려왔거든요. 약 지금 보니까 한 이십오 분 정도 내려온 것 같아요, 정상에서. 앞으로 삼 점 육 킬로미터니까 절말까지는 한 시간 반 정도 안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가시죠. 아, 이제 정상에서 출발한 지 거의 한 시간 만에 일 점 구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절말까지 이 점 사 킬로미터니까 이제 하산 한 시간 남았네요. 와, 여기 길 너무 이쁘네요. 나무가 엄청 곱게 하늘로 쭉 뻗었습니다.
어. 와, 이거. 여러분, 쌍곡계곡 너무 좋습니다. 쌍곡계곡으로 놀러 오세요.